전망 맹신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저희 부부 그리고 저희 자녀들까지 점보시고 이래라 저래라 말씀하시는데 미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어, 그 뭐 점을 치는 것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단지 그걸 완전히 믿는 게 참작하면 됩니다. 그 시어머니가 점을 쳐와서 뭐 이야기를 하니까 그걸 뭐 돈 안 들고 좋죠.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 그걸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참작해 쓰십시오. 그리고 만일 부모님하고 트러블이 생기거든 꼭 설득을 시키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그 이제 이런 일들이 흔히들 있는데, 에, 우리가 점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어, 학문적으로 가지고 보는 것, 그 다음에 뭐 무당이나 이런 신을 들인 사람이 그 감성을 갖고 보는 그런 것이 있는데, 그게 다 말질 수는 없거든요. 그래도 참작해야 할 것은 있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참작을 하고, 시어머니가 무슨 이야기를 하면 예, 어머니 알겠습니다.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해놓고 두 부부가 어머니 이야기한 걸 자세히 이, 서로 토론해 보고 좋은 점은 받아들이고 나쁜 점은 받아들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.